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펼쳐지겠습니다. 도움 말씀에는 이순철 해설위원 함께.
이번에
초구 보겠습니다.
한 빠른 볼이 들어왔는데 너무 깊는데 너무
삼 구 기다립니다. 이대진 선수입니다.
투수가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었어요. 투수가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었습니다만
초구 갑니다.
상당히 예리한 코스였어요. 으로 가지 않고 빠른 볼로 갔던 것이 타이밍을 뺏었던 것 같습니다.
초구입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
타자도 잘 참아냈어요.
초구 보겠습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초구 갑니다. 초구입니다. 입니다. 일사의 주자 없습니다. 다음 타자는 박동원 선수입니다.
제구력이 좋은 투수이기 때문에 초구는 가스 히팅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. 필요가 있습니다.
몸쪽 스트라이크 존 들어왔습니다.
정말 끝쪽으로 마지막에 마지막 끝 지점에 던졌습니다.
깻잎인가요?
성공을 했어요.
폰세 선수입니다.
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요.
들어옵니다.
골라내고 있어요.
초구 보겠습니다. 원앤 원의 볼 카운트.
변화구의 비율을 조금 더 더 높여가고 있습니다.
초구 이 구째.
투구를 했습니다. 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.
이 구째. 삼 구 기다립니다.
밖으로 뺀 것 같아요. 떨어뜨린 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요.
카운트가 있습니다.
잘 골라내고 있어요.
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
어떻게 승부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. 잘 골라내고 있어요. 잘 골라내고 있어요.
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떨어뜨린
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같아요. 잘 골라내고 있어요. 잘 골라내고 있어요.
떨어뜨린
이성 선수입니다.
밖으로 뺀 것 같아요. 상당히 좋은 투구를 했습니다.
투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이제 사 구째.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옵니다. 에이비에스 모서리를 통과했다는 판정입니다.
그래서 타자는 당연히 볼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. 펴가고 있습니다.
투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이제 사 구째. 그래서 이제 사 구째.
어떻게 승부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.
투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이제 사 구째. 이제 사 구째.
알겠습니다.
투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이제 사 구째.
쪽으로 밖으로 뺀 것 같아요. 떨어뜨린
이제 사 구째.
떨어뜨린
초구
베이스 포인트가 일정해지지 않을 수 있거든요. 아, 돼서 들어오면 타자는 꼼짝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.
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
그렇게 보면 자신이 가진 생각대로 투구를 해보는 것도 좋을 투구가 됐습니다.
김도영 선수입니다.
또 있네요. 피치존을 보면 투수가 의도적으로 바깥쪽으로 변화구를 하나 빼는 것 아닌가 싶네요. 빼는 것 아닌가 싶네요. 이기 때문에 초구는 가스 히팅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.
이 구째.
높다고 판단한 것 같아요.
원 앤 투.
굉장히 예리한 변화구를 투구를 했습니다. 아, 돼서 들어오면 타자는 꼼짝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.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.
아, 돼서 들어오면 타자는 꼼짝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.
투수가 의도적으로 바깥쪽으로 변화구를 하나
빼는 것 아닌가 싶네요.
변화구를 하나
변화구를 있습니다. 빼는 것 아닌가 싶네요. 아, 돼서 들어오면 타자는 꼼짝 못하게 되어
One and two.
굉장히 예리한 변화구를 굉장히 예리한 변화구를 투구를 했습니다.
있습니다. 투구를 했습니다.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.
초구입니다. 삼 구 기다립니다.
이 들어왔네요.
서건창 선수입니다.
배트를 끌어내기에는 너무 멀었습니다.
초구 이 구째
던지려고 했는데 조금 빗나갔어요. 지금 타석에서는 충분히 높다고 판단을 했을 것 같아요.
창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초구입니다. 초구 초구.